차 유리에 벌레가 수십 마리 붙었다. 요즘 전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정체불명의 곤충 습격. 그 정체는 바로 러브버그입니다. 일 러브버그는 미국 남부 원산의 곤충으로 암수짝짓기 상태로 함께 날아다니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러브버그. 그런데 지금은 전국을 습격 중입니다. 이 독성은 없지만 차량 유리에 붙으면 산성 물질로 도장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벌레 자국을 제때 닦지 않으면 얼룩이 그대로 남습니다. 3 전문가들은 고온강 수량 부족 천적 감소 등 기후 변화가 대량 번식의 원인이라 분석합니다. 가을에도 또 한번 출몰할 수 있다는 전망도 있습니다. 야간 조명 줄이기. 차량 자주 세척. 방충망 점검. 이제는 우리가 먼저 준비할 때입니다. 자연이 보내는 신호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대한민국 이슈 빠르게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